예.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공연을 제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앉아있고 함성 금지 상태에서 공연하긴 싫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코로나 시대가 지날 때까지 아마 공연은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진짜 그 마음속으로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뛰어놀고 그렇게 미쳐야 되는 게 맞는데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그냥 틀어놓고 에어팟 끼시고 뛰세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좀 재밌는 질문 좀 해봐요. 네? <clears throat> 재밌는 거. 아니, 빡빡이 아니에요. 지금 머리 길어요, 여러분들.